능력이 일어나는 집회를 우리가 만들어 나갈 줄 알아야 돼. 어? 그러니까요. 어? 우리가 지금 강시간이니까 그렇게 안 되지만은요. 집회를 하자면 성령님이 전부 입신시켜라 그러면요. 만사제 쳐놓고 여러분 의자 다 내려오세요. 그 앉아서 입신도 안 자빠지잖아. 다 내려와서 그냥 바닥에 앉았어요. 왜? 서서 넘어지면 또 넘어질 수 있을까? 다 앉았어. 그리고 입신시키는 거야. 전부 성령 임재로 입신에 들어갈지어다. 그리고 영으로 볼 대로 선포를 계속하는 거야. 다 꾸며내지 말고 하면요 그대로 전개가 돼. 응?
아멘.
그래서 성령님이 나타나는 집회를 하고 사역을 하는 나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.
아멘.
재미난 에피소드. 한 번은 젊은 청춘 남녀가 파티를 열면서 재미삼아 입신을 흉내내어 보았다. 여러분, 애트의 사역이 얼마나 강했으면 젊은 애들이 파티하고 놀면서 입신 흉내를 냈겠냐고. 여러분, 우리 옛날에 청년부 할 때요. 청년부가 어떤 그 내기해요? 누가 방언 오래 하나 얘기하자, 내기하자, 그거 했잖아. 응? 방언 누가 오래 하나? 그 다음에 방언 통역 서로 못하니까요. 방언 통역 실습하는 거야. 우리 방언 통역 실습해보자. 그리고 막 하다 보니까 방언 통역 다 돼버린 거예요. 그 다음에 뭐 예언도 마찬가지고. 그런 식으로요, 교회 안에서요, 은사역을 많이 했다니까. 자, 보세요. 그들이 천국과 지옥 중 둘 중 하나로 택하라고 하셨다. 그리고 각자 그 자리에서 하나님을 선택하였고 구원을 받았다. 얼마 후 그들은 하나님을 찬미하기 시작했다. 이 남자는 깨어나더니 자신이 예수님께서 누군지도 모른 채로 종교적이고 율법적인 생활만 하던 보내다가 지난 6년을 후회한다는 말을 간증하였다. 이런 좋은 일들이 마리아 에트 집회에서 일어났는데도 지역신문들은 그녀를 공격하였다. 여러분, 성령의 길을 갈 때는 반드시 비난과 비방의 사역이 따라옵니다. 여기에 아까 내가 말했잖아요. 여기에 움츠러들면 안 돼요. 사단 역사에 속는 거예요. 따라해요. 치고 나가라. 자, 그럼 이제 공격이 들어오는데요. 자, 예를 들어서 내가요 지금 이 선사하다 보니까 총회 부흥단 안에서 서울 부흥단 안에서요. 뭔 소리 나온지 알아? 배종구 저거 완전히 이단이다 저거. 이런 말들이 나와요. 어? 내가 다 듣고 있잖아. 배종구 저거 이단이다 저거. 어? 직접 나를 치진 않거든. 근데 그런 말은 많이 들려와요. 그럼 이제 안 할 말로 사단의 공격이 더 심해져가지고 실제 나를 총회 부흥단에서 제거를 하고 어떤 법적 조치가 들어오고 한다고 할 때 여기 다 주의 종들이 그랬잖아. 경찰이 핍박하고 잡아가고.